시스템 해킹 완료.
얍얍님 시간 되실 때 그 감도 찾아주는 사이트 그냥 이용해서 한번 찾아놓으면 확실히 그 뉴비분들은 감도가 확 좋아져서.
감도.
얍얍님 많이 필요해 보이시다는 제보가 있습니다. 감도 찾는 거.
감도 이상한가?
이따가 DPI랑 그 감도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.
어?
네.
아 씨발, 아 존나 느려요. 아니 존나 느려요. 이건 아닌 듯해. 업! 야, 점점 높아진다? 이 녀석 무빙 좀 밟는데? 이 녀석 봐라!
얍얍님 그 감도 아직도 찾고 계신가요?
이거 좀 걸리던데요.
15분이면 되는데?
이미 해버렸어.
삐라님 지금 오신다고 하거든요? 괜찮으세요?
예?
얍얍님 큐 누르면 에임 훨씬 잘 맞아요.
뭐요?
안녕하세요, 삐라님.
아, 어떻게 풀어?
지금 잠깐 얍얍님 그 혹시 감도 찾는 것 좀 <laughs> 봐주실 수 있나요, 삐라님? 솜브라 알려주기 전에?
아, 감도는 나무늘보 유튜브 채널에 있는데.
지금 그 보고서 지금 찾고 있는데 뭐 30분 넘게 감도 찾고 계신데.
예.
아니, 저 3번 남았어요.
예. 아, 감도를 근데 단시간에
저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0.5의 오차도 내지 않으려고.
그러면은 그 감도 찾으시는 동안 삐라님이 솜브라 대충 주입 좀 해주시겠습니까?
아, 근데 무슨 조합을 하실래? 솜브라는 지금 너프 돼가지고 별로 안 좋은데.
어? 별로예요?
아 근데
아니, 제가 봤는데요.
예.
유튜브에 개사기라고 좀 그러셨던데. 어?
아니, 그건 제가 쓰니까 이제 사기죠.
그러면은 제가 그 빙의하면 되잖아요. 삐라님처럼 똑같이 하면 되잖아요.
맞죠, 맞죠. 예.
카피하면 되잖아요.
예. 그러면은 뭐 저를 어떻게 좀 초대를 좀 해주시면은 진짜로.
요거 71YJYY 이것도 초대되나요?
아이디가 71YY입니까?
<laughs> 아니요. 그게 아니라 이거 연습 전투 이거 감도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.
<laughs> 예. 예.
아니 그 일단은 배틀 코드를 알려주시면은 그 무수한 친추의 요청이 갈 텐데 괜찮으신가요?
예. 디스코드에 있어도 될까요? 거절하면 됩니다.
반격의 시작. 자, 보냈습니다.
침대 위에 메시.
예, 방송 이거 디스코드로 킬게요.
아니, 저 그 보시세요 지금.
뭐요?
지금 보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관전 돼요?
예.
감도를 6 언저리로 쓰고 있었거든요? 제가 그런 줄만 알았는데요.
예. 예.
평균인 줄 알았는데 제가 알고 보니까 이거 제가 하면서 보니까 이거 재능충이었어요.
예. 이거 한번 마음 편하게 한번 쏴보시죠 그러면.
아니, 제가 고감도인 것 같아요.
아, 고감도. 예.
고감도는 이제 재능러들만 하는 거죠. 학살이라든지 뭐 파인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근데 제가 그거를 여태 모르고 저감도로 하고 있었어요.
예.
몇 년간. 약간 캠파치 안대를 끼고 있었던 거죠. 이 레이아츠를 봉인하고 있었던 거예요.
아.
저도 모르게.
예. 이제 벗었네. 쏴보시죠.
근데 이게 감도 문제보다는 혹시 마우스를 뭐 쓰시는지요?
에? G304요.
로지텍 괜찮은데?
예, 그 슈라우드가 예전에 이거 단종된 버전 쓴다 그래가지고.
슈라이도 잘하는 사람. 예.
예, 제가 그 예전에 한때 코리안 슈라우드라고 에이펙스 좀 쳐가지고.
예. 아, 근데 혹시 FPS가 처음이세요?
에? 아니 슈라우드 마우스를 쓰고 있는데 처음일 리가 없잖아요.
FPS가 혹시 처음? 근데 이게 정도를 떠나가지고 쏘는 게 약간 좀 뭔가 이게
응?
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오버워치가 처음이세요 그러면?
뭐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? 에? <laughs> 아니 저 시즌 1 70점.
FPS 해봤는데 70점이면은 진짜 잘하는 건데 혹시 무슨 일 있으셨나요?
아니 제가 잠깐 그 다른 게임이나 계속 몇 년 동안 시즌 1 때부터 했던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뭐 이런저런 뭐 다른 게임을 했다든지 뭐 그런 게 있었어요.
근데 또 예. 예. 다 좀, 예.
쉬어가지고. 예.
제가 봤을 땐 지금 이게 감도를 여기서 더 올리면은 진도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요.
네?
이 에임 지진이라.
아니 저기 통계에는 거짓말 안 한다는데 SP 뭐야 이거 여기 PSA 여기서 그렇게 하라는데요.
아,
여기 저
PSA가 뭐 전문가 단체인가요? 감도를 저는 오히려 더 낮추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이게 아닌데.
헛짓거리 하고 있는 건가? 저 일단 그러면 20.48 한번 해볼게요.
20.48이요.
아니
800에 20.48이요?
예, 아니 여기 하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하래요.
예.
저도 진짜 얼마나 이게 잘할지 저도 모르겠어요. 이 감도로는 처음 해봐가지고.
한번 해보시죠. 아, 감도 너무.
벌써 이렇게?
아, 진짜 이게 공감대가 나은 것 같아요. 방금보다 훨씬 나아요, 지금.
어? 오케이. 그럼 얘 좀 치거든요?
야, 이게.
나! <laughs> 아, 잠깐만.
근데 또 이게 그 에임이 그게 있어요. 혹시 잠오세요?
아니요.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요.
커피 마시면.
죄송한데 여기 아직도 감도 찾고 있나요? 안 알려주고?
아니, 지금 완전 익히고 있는데 지금 2개인가 3개 남았어요.
예, 지금.
왜 자꾸 늘보니?
네?
지금 완전 지금 발휘 중인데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
아, 진짜요?
지금 완전 집중하고 있는데 지금,
아니, 감도를 1시간째 찾고 있어가지고 빨리 찾으라고 알려드린 건데.
지금 늘보님 덕분에 지금 완전 다 흐트러졌어요.
아니,
지금 처음으로 돌아갔어요, 지금.
그냥 게임을 할게요, 그러면은. 제가 좀 이 밑밥이 아니고 다 딸려가지고 지금.
보험 약간 첫판 이슈.
에임이 안 좋. 제가 약간, 예. 예. 자다 와가지고 이게.
그러니까 그 감안하고 볼게요.
들어가면 제가 게임 하실 때는 이거 반팔 입으셔야 돼요.
예? 반팔이 뭐예요?
반팔 티! 아, 잠시 저 옷 좀 벗을게요. 잠시만요.
뭐 게이밍 슈트 같은 건가요?
아니, 긴팔 티를 입으면은 이게 그 면이 방해를 하잖아요.
뭐를 방해하는데요?
아니, 맨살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게임을.
<laughs> 빤스만 입고 하는 게 제일 효율 좋은 거 아닙니까?
예.
그러면은?
그럼 될 대로 다 볼 겁니다. 아, 여튼 게임 좀 할게요. 예.
오케이. 이거 1인칭으로 선생님 1인칭 어떻게 하나요?
게임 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보세요. 예.
눌렀습니다. 지금 몰입 중. 제가 지금 센세 지금 입장 됐어요.
아, 됐나요? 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모랄 했습니다.
그 혹시 대회할 때 조합을 어떤 걸 쓰시는지요?
저는 모릅니다. 예.
같은 팀이 뚜벅이들이다 하시면은, 예?
오!
오!
저희가 좀, 예, 딱 잡아, 게임이 좀 이제 약간 좀, 예, PSI 한번 할까요?
아니, 선생님도 그 PSA <laughs>
예. 아니, 정면 해킹해줘서 이렇게 하는 게 차라리 궁을 빨리 채우는 게.
아, 조합에 따라서, 아, 같이 뭐 윈스턴이나 뭐 햄찌 이런 애들 있으면은 뒷방도 좋은데, 이런 앞라인 싸움, 이해했습니다.
예. 그러면 뒤로 돌아야죠. 예, 뒤로 돌아서, 예. 예, 조합에 따라서 좀 이제 포지션 이 운영을 좀 달리 해야 된다.
솜브라가 뒷방만 치는 게 아니다.
예, 뒷방만 치면 이제 그 욕 먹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 대회 때 근데 제가 봤을 때 솜브라를 하라고 하는 거 자체가 팀이 윈스턴이나 뭐 그런 걸 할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햄찌! 늘보님이 햄찌 잘하더라고요. 햄찌랑 아까 하니까 잘 맞던데요?
뒤로 돌아가지고 먼저 말을 해줘야 돼요. 아, 누구 해킹할 건데, 루슈 해킹할 건데 루슈 볼 수 있나요? 늘보니 빨리 들어가서 찍어주세요.
저
해킹하고 존나 때릴.
아까 그거는 진짜 잘했어요. 제가 브리핑은 진짜 말은 제가 잘했어요.
예.
해킹 3초마다 해킹할 때마다 계속 브리핑했어요, 제가.
예. 1팩 해킹!
<laughs> 뭐라도 일단 하고 있다.
그러니까 뭔가 내가 뭘 하고 있다는 걸 좀 말을 해줘야 돼, 팀원한테. 예.
이게 탭 눌렀다가 이게 딜량 보면 놀랄 수 있으니까 우리 팀이.
왼쪽 1팩 해킹!
근데 선생님 저 작은 거는 좀 브리핑 좀 큰 거부터 하는 게 낫잖아요.
예. 아, 예. 그럼 큰 거 했을 땐 더 크게 말하세요.
아, 더 크게.
해킹! 예. 팀에 이제 허를 좀 찔러라.
지렸다.
그러니까요. 예.
오, 죽는 줄 알았습니다, 이건.
약간 이제, 아니, 그,
멀다.
근데 좀 멀죠?
들어왔어. 예, 예.
그럼 약간 또 요런 데 다시 던져주고.
어?
동선을 줄여야 된다. 우리 그 LOL을 해봤다, 그죠?
취소 버튼이 뭐예요? E?
상호작용키 F는 주먹질 아닙니까?
F, F.
주먹질.
저 T예요, 주먹질.
아, 그렇게 게임을 어렵게 하세요?
어?
극단적으로 말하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. 위치방에 여기 던져놓고 가. 아, 뭐 그런 사람이 있어요, 진짜로. 왜? 솜브라 처음 하다 보니 좀 극단적인 예입니다. 좀 궁극적으로 좀 궁금한 게 솜브라를 요즘에 근데 굳이 팔 필요가 없습니다. 저도 버렸습니다.
에?
너프가 돼가지고 데미지가 좀 많이 약해졌거든요.
버렸다고요?
버렸다.
이거
저는 그래가지고 이제 갑자기 그 뭐 솜브라를 배우고 싶다길래 어?
둔피.
그걸 왜 합니까?
<laughs> 아니, 둔피 카운터 치려고 좋다는데?
이렇게 말을 했죠. 카운터 차라리 바스티온이 낫습니다. 그냥 갈아버려. 바스 사기입니다. 예, 차라리 바스가 진짜 훨씬 낫다.
바스팁을 배울까요, 그러면?
봐봐, 안 죽잖아요, 저기.
<laughs>
솜브라는 이게 끝이에요.
알려주고 있는 거 맞죠? 뭐
위치에
아, 솜브라
배우셨어요, 얍얍님?
이렇게.
쓰레기래요.
네?
에? 에? 그거 배웠는데?